어차피 얘가 시간이 지나면은 바늘에 붙을 거잖아요.
예. 아니요, 아니요. 얘 지금 한 바퀴 돌려놓은 거예요. 세게 캐스팅하지 않으면 여기서 한 바퀴를 돌려놓은 거예요, 줄을.
그럼 얘는 항상 떠 있어요, 이 정도에?
예. 근데 이제 아까 캐스팅을 막 하고 막 그래서 이게 세게 많이 하면 이제 내려간 거예요.
네.
아까 엉키고 그러면서. 그게 아니면 한 이 정도 계속 유지하고 있어요.
그러면 송어가 얘를 먹으려고 할 때 마커가 빨려 들어가면은 챔질하면은,
예, 얘를 먹죠. 네, 챔질을 하면 이걸 타고 들어가면서 얘가 이 바깥쪽에 박히게 돼요.
아, 야, 과학적이다.
예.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조금 안 좋은 시선으로도 볼 수 있는데, 그렇죠.
그렇죠. 뭐 훌치기가 아니냐.
근데 실제로 낚시, 물고기들한테는 이게 훨씬 더 상처가 없어요.
어?
그냥 절대로 깊이 먹을 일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챔질하는데도 더 집중해서 하게 되고. 그래서 이게 뭐 보통은 플라이를 잘 못하는 사람이 초보자 때 많이 잡으려고 쓰는 채비가 아니냐라고 생각도 하는데, 외국에서는 플라이 낚시 전문으로 하는 그런 그 프로 가이드들이 이런 거를 소개를 해줘요. 예.
이거 일명 자동빵은 없겠네.
그쵸.
그죠?
예.
응?
근데 이 바늘 자체도, 이 빈 바늘 자체도 되게 잘 먹어요. 이 빨간 바늘이 이제 송어들이 bloodworm이라 그래갖고 빨간 실지렁이를 많이 먹거든요. 그거를 이미테이션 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저수지에서 되게 잘 나와요. 잘하시네. <laughs> 오, 챔질이 빠르시네. <laughs> 이 채비에 최적화되어 있는.
살짝 액션을 줬을 때, 액션을 한 번씩 탁 주면 반응이 있네.
<laughs> 네, 맞아요.
어서 와.
이 채비에 최적화되어 있는 것 같은데?
에그는 그대로 있고. 어우, 얘는 그래도 윗입술에 걸렸네.
안으로 걸렸으면 바늘을 먹은 거고, 바깥에서 걸렸으면 에그를 먹은 거고.
야, 야, 야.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어서 와, 일로 와. 야, 그치, 머리를 그쪽으로 해야지 내가 빼주지.
비드를 먹을 때 챔질을 하기 때문에 챔질이 빠르면 이렇게 이 원저리에 바늘만 이렇게 박히는 거죠. 플라이로 두 마리째 낚았습니다. 한 마리만 더 잡고 또 루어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이제 개인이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 근데 그거 보통 보면 시즌별로 그리고 시간대별로 조금씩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뭐 그 물 위에 수면에 있는 미끼에 관심이 많을 때는 아무래도 플라이 낚시에 조금 활성도가 더 좋고, 그리고 이제 바닥으로 들어가거나 좀 아주 빠른 액션 그런 데는 루어 낚시 쪽이 훨씬 더 빠른 것 같고요. 근데 뭐 저수지 낚시는 누가 더 열심히 하느냐에 달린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변화되는 그런 상황을 빨리 체크하는 게 중요하지, 장르의 차이로 조과가 이렇게 차이가 있는 것 같진 않아요.